수강 신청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강 신청을 하려면 우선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. 앞에서 배운 방법으로 로그인을 한 후 컴퓨터로 접속한 경우는 화면 맨 위 오른쪽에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. 두 번째에 있는 나의 학급 중 수강 가능 학급을 클릭하면 우리 학교 학급과 다른 학교 학급이 나옵니다. 이 중에서 수강을 원하는 학급을 선택하여 맨 오른쪽 수강 신청 부분을 클릭하여 내용을 보고 맨 아래쪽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하시겠습니까? 라고 물어보는 화면에서 확인을 누르면 수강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. 모바일로 접속한 경우에는 화면 맨 위 왼쪽 메뉴를 클릭하여 두 번째에 있는 나의 학급을 클릭합니다. 맨 위에 있는 수강 가능 학급을 클릭하면 컴퓨터로 접속한 경우와 마찬가지로 우리 학교 학급과 다른 학교 학급이 나옵니다. 이 중에서 수강을 원하는 학급을 선택하여 맨 오른쪽 수강 신청 부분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한 후 맨 아래쪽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하시겠습니까? 라고 물어보는 화면에서 확인을 누르면 수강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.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잘 익혀서 원하는 학급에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